자, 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삼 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hind the open door, uh, several differences are hidden. 이 의미하로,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것은, 자, 개방된 문 뒤에 몇몇의 차이점이 숨겨져 있다. It may sound rather trite to say that the first function of the picture is to show its object. 자, 문장 앞에 it이 딱 나왔죠. 해석이 안 되는 가주어입니다. 자, 이게 진주어가 되죠. 에, 다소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른다. 말하는 것은 that절을 첫 번째 기능이, 사진의 첫 번째 기능이 그것의 물체를 보여주는 것이다 는 것을 말하는 것은 다소 진부하게 들릴지도 모른다. But the object of the picture is not always the one you think it is. 그러나 자, 일단 동사를 이렇게 줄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의 목적은, 아, 그림의 물체는, 그림의 그 물체는 항상 물체인 것은 아니다. 자, 여기 you think, 생각을 나타내는 동사가 이렇게 삽입이 됐어요. 당신이 생각하기에 부사 아, 부사절처럼 해석이 돼요. 당신이 생각하기에 it is, it is. 자, 여기 the one하고 you think가 삽입이 됐기 때문에 the one하고 it 사이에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됐어요. 근데 요 that은 주격 보어로 쓰이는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it이 주어가 되고 is가 동사가 되죠. 요 that이 이제 하는 역할이 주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주격 보어로 쓰이는 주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어요. 당신이 생각하기에 그것인 그것인 물체가 항상 아닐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 그림의 물체는 항상 물체가 아닐 수도 있다. 당신이 생각하기에 그것인 물체가 아닐 수도 있다. It's obvious through the photographs the journalist brings back from the field that he shows the situation he witnessed. 자, 그것은 분명하다. 이 주어 is 동사 obvious가 주격보어예요. 그것은 분명하다. Through the photographs, 사진을 통해.
사진을 통해 저널리스트가 다시 가져온, 자, 지금 저널리스트가 다시 가지고 왔다. 불완전하죠. 목적어가 없어요. bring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저널리스트가 도로 다시 가져온 사진을 통해서 그것은 명백하다요. From the field, field로부터. Field가 이제 경기장, 들판 또는 분야가 있죠. He shows the situation. 그가 상황들을 보여주는 분야로부터. 자, 요때 요때 that은 관계 부사 where 대신해서 쓰이는 that으로 볼 수가 있어요. 뒷문장은 shows가 동사죠. 그는 보여준다. 상황을. 그가 목격했던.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 그가 목격했던 상황을 그가 보여주는 분야로부터 분야로부터 저널리스트가 다시 가져오는 사진을 통해서 그것은 명백하다. Through the paintings he produces. 자, 여기서 끊기게 되네요. 그가 생산하는 그림을 통해 the painter shows. 화가는 보여준다. His subject. 자, 그의 주제를 as much as his own sensibility. 그의 자신의 감수성만큼 마찬가지로 많이 그의 주제를 보여준다. 자, 요 말이 의미하는 게 부연 설명을 요렇게 하겠죠. 세미콜론을 통해. And the filmmaker through the film he makes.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또 생략됐죠. 그가 만드는 영화를 통해 영화 제작자는 주어가 기니까 동사 앞에서 끊죠. 또한 보여줄 수 있다. His own vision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그의 비전을 보여줄 수 있다. Thus, through these few examples. 그러므로 이러한 몇 가지의 예를 통해 you can understand. 너는 이해할 수 있다. That behind the door, open door. 자, 개방된 문 뒤에 several differences are hidden. 몇몇 차이점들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 But perhaps that's not the main thing. 그러나 아마도 그것은 주된 것은 아니다. In fact, whether it's fictional or informative. 자, 그것이 whether이 접속사인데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쉼표 쉼표 구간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가, 자, 소설이거나 소설적이거나 또는 inform 알려주다. 자, 도움이 되는 것이거나 간에 요거는 양보 부사절이니까 이렇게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It is very rare. 매우 희귀하다. 요 가주어입니다. that절이 진주어예요. that절 이하가. That절은 매우 희귀하다. The picture isn't accompanied. 자, 사진이 동반되지 않는 것은 매우 희귀하다. By a comment, 커멘트에 의해. 자, 다시 쉼표 쉼표 나왔죠. 양보 부사절. 이렇게 괄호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아무리 에, 불완전하다 하더라도요. 자, it이 주어가 되죠. Maybe가 동사가 되죠. 자, incomplete가 주격보어가 되죠. 이렇게 도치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아무리 불완전하다 하더라도 논평에 의해 동반되지 않는 것은 희귀하다. 자, that specifies its meaning or context. 그것의 의미, specify 구체화하다는 동사예요. 그것의 의미나 문맥을 구체화하는 comment. 자, 지금 that의 선행사가 이렇게 가서 커멘트가 되겠죠. 그것의 의미나 문맥을 그 구체화하는 커멘트에 의해 사진이 동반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희귀하다. 자, 커멘트가 동반된다는 얘기가 되죠. It may be a title. 그것은 타이틀일지도 모른다. In the case of painting, 그림의 경우에. An article of several hundred words in the case of press photo. 자, 언론 사진의 경우에 에, 수백 가지 단어의 기사일지도 모른다. Or the outlines of a scenario in the case of film. 영화의 경우에 시나리오의 윤곽일지도 모른다죠. 자, 병렬 관계가 세 개 나왔다고 볼 수가 있죠. or이 있기 때문에 the outlines, an article, a title. 자, 그것은 요 세 가지 타이틀이나 또는 article 기사나 또는 the outline 시나리오의 그 윤곽, 윤곽일지도 모른다. 이런 것들을 통해 그 작가나 또는 그 감독들이 어, 의미를 의미나 전달하고 싶은 바를 이렇게 암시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behind the open door. 개방된 문 뒤에 몇몇의 차이점이 숨겨져 있다. 의 의미로 적절한 것은 일 번 Artists are sensitive to changes of the environment. 예술가들은 민감하다. 변화들의 환경의.
아니죠. Visual art includes the underlying message of its creator. 자, 시각적인 예술은 포함한다. Underlying, 아래에 놓여 있다. 이 중요한이죠. Underlying, 중요한 메시지를 포함한다. 그것의 창조자의. 자, 이 번이 가능성이 있어요. 삼 번 Painstaking efforts are required in the creation of artwork. 자, 고통을 수반한 노력들이 요구된다. 음, 예술품의 창조에. It is necessary for artists to hide their intentions in their works. 필요하다. 의미상 주어죠. 예술가들이 숨기는 것이. 숨기는 것이 필요하다. 그들의 의도를 그들의 작품 속에. 자, 숨긴다는 게 약간 조금 말이 안 맞죠. 음, 요거 세모 정도 되는데 숨긴다는 게 안 맞아요. There are several differences between paintings and photographs. 자, 몇몇 차이점들이 있다. 사진들과 또는 에, 그림들과 사진들 사이에. 자, 전체적인 내용은 그 화가나 또는 영화를 만드는 제작자는 어떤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이렇게 은연중에 드러내게 된다가 되겠죠. 그 주제를 드러낼 수 있는 곳이 이제 타이틀이나 또는 기사나 또는 어떤 윤곽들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답은 이 번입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